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룸이에요. 오늘은 헬레네파리스의 이십오 fw 신상들을 같이 입어보고 또 haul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요즘에 또 이렇게 도트 무늬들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번에 헬레네 파리스가 이 도트를 이용해서 예쁜 옷들을 많이 출시했더라고요. 도트템들 위주로 많이 살펴보면서 다양한 하의들과 가을인 만큼 예쁘고 실용적인 아우터들까지 쭉 봐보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발, 가방, 모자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오늘 리뷰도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Go go! 먼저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옷은 도트 리본 타이 가디건 블랙 컬러인데요. 로고 자수와 배색의 도트 리본 타이가 포인트가 되는 가디건이에요. 이 도트 끈을 뒤로 한번 돌려서 이렇게 앞으로 리본을 묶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뒤로도 리본을 크게 묶어줘도 귀여운 옷이 되는데요. 요즘 또 이렇게 리본을 묶는 옷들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블랙 컬러에 도트가 있으니 확실히 더 강조가 되면서 너무 예쁘고 귀여운 포인트여서 유행템 중에서도 정말 예쁘게 연출이 된 옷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디건 자체도 되게 탄탄한데 부드러운 소재여서 데일리 룩에도 편안하게 매치할 수 있고 길이도 딱 적당한 예쁜 길이어서 기본 가디건으로서도 너무 추천드리는 가디건이에요. 저는 원래 이렇게 쭉 끝까지 올라오는 넥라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이 옷은 전혀 답답함도 없고 끝까지 올라오는 넥라인이어도 너무 예쁘게 핏이 연출이 돼서 아주 마음에 드는 옷입니다. 같이 매치해준 이 바지는 헬레네 아트 레터링 어드저스트 와이드 팬츠 블루 블랙 컬러인데요. 이건 뒷면이 아주 킥인 바지예요. 짜잔! 이렇게 예쁜 헬레네파리스 로고 아트 레터링 자수와 후면에 이 스트랩 비족 버튼 포인트가 룩을 아주 포인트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라고 생각이 들어요. 심지어 이 배색 스티치들까지 너무 예쁘고 안정적인 핏과 함께 탄탄한 실루엣까지 주는 기본 중에 기본인 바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을에 딱 정석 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룩에 같이 매치해줄 가방으로는 짜잔! 엄청 크죠? <laughs> 벨티드 스퀘어 빅 크로스 백 블랙 컬러인데요. 일단 크기가 이렇게 큰 편이라 제 아이패드랑 노트북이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생분들에게도 정말 추천하는 아주 좋은 가방인 것 같고 양쪽에 스트랩 포인트들이 있어서 또 심심하지 않은 레더백이고 정말 수납력이 크다는 점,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또한 조절이 가능한 이 스트랩끈이 있어서 숄더나 크로스, two-way로도 다 착용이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무드에 맞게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outer로 짜잔! 이 헬레네파리스의 아주 유명한 디자인인 이 엔젤 레터링 디테일이 더해진 후드 집업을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입어주면 이렇게 귀여운 핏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 레터링과 이 큐빅 디테일은 헬레네 파리스만의 큰 장점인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이게 또 이렇게 예쁜 오버핏 후드 집업으로 나오니까 정말 실용적으로 어디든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딱 간절기 아우터로 적합한 소재의 두께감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two-way 지퍼여가지고 또 이렇게 열어서도 여러 핏을 연출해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핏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버핏으로 떨어지면서 밑단과 소매도 조직이 들어가 있어서 고정이 되는 이 핏이 너무 예쁜 후드 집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설명해드릴 옷은 웨이브 로고 롱 슬리브 모카 베이지 컬러인데요. 블랙 스터드로 이루어진 이렇게 웨이브 레터링 로고가 포인트인 롱 슬리브 제품이에요. 모카 베이지 컬러의 로맨틱함이 묻어나면서도 블랙 컬러의 이 hot pinks 포인트가 시크한 무드까지 연출해주면서 소재 자체는 몸에 착 밀착되면서도 편안하게 흐르는 소재여서 여성스러움까지 줄 수 있는 티입니다. 이 넥라인이 넓은 U-neck이라 이렇게 one shoulder로도 착용해주셔도 되게 예쁜 핏이 나오고요. 소매도 길어서 여리여리한 무드까지 줄 수 있습니다. 같이 매치해준 이 스커트는 언밸런스 데님 롱스커트 인디고 블루 컬러인데요. 독특한 절개 라인으로 포인트가 가득한 데님 플레어 롱스커트예요. 이 허리 라인이 two button 디테일로 되어 있어서 트렌디한 느낌을 주고, 그리고 언밸런스하게 떨어지는 밑단 라인과 밑단에 이 큰 수술 포인트들이 특징입니다. 옐로우 컬러의 워싱 포인트가 있어서 다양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고, 골반에서부터 떨어지는 이 라인으로 바디 라인도 되게 예뻐 보이게 해주는 스커트예요. 그리고 이 옷에 짜잔! 너무 귀엽고 예쁜 코웨이 나일론 바이커백 블랙 컬러를 들어주면 더 예쁜 코디가 완성되는데요. 이 베이지 컬러랑 백이 잘 맞는 느낌이지 않나요? 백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길이 조절이 가능한 스트랩으로 되어 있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이 그레이 메탈 스터드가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앞에 이 프론트 포켓과 옆에 사이드 포켓들이 있어서 분리수납이 용이한 가방이고, 또 이 가벼운 나일론 소재가 돼 있어서 편리하지만 되게 세련된 분위기까지 줄 수 있는 힙하면서도 아주 예쁜 백입니다. 그리고 이 스타일에 짜잔! 이렇게 예쁜 블레이저 자켓까지 입어줄 건데요. 테일러드 오버핏 레더 블레이저 블랙 컬러까지 입어주면 완전 시크한 가을 무드의 코디가 완성되었어요. 이 자켓은 정말 지금 칭찬할 거리가 너무 많은 자켓인데, 일단 이 매트한 레더 패브릭과 트렌디한 오버핏이 더해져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주는 자켓이고, 이 루즈한 어깨 라인이 과하지도 않으면서 딱 오버핏을 입은 사람처럼 너무 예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포켓들까지 아주 실용적으로 이용할 수 있고 단추도 있어서 잠가서도 연출해줄 수 있는 재킷입니다. 이 헬레네파리스 로고가 이렇게 손목에 딱 박혀있으니 더 포인트도 되고 센스 있다고 생각이 드는 자켓입니다. 안에 이 모카 베이지 컬러와 너무 잘 어울리는 자켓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코디 그대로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cowl coordination long sleeve 도트 블랙 컬러예요. 이렇게 layered된 cowl neck 라인이 포인트가 되는 long sleeve인데요. 이 넥라인 안쪽과 이렇게 밑단 부분에 이 layered된 도트 원단이 아주 귀여운 포인트를 주는 옷입니다. 그리고 되게 잘 늘어나는 소재와 편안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one shoulder로도 연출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이번 이 컬렉션에 포인트를 주는 이 화이트 자수가 또 이렇게 넥라인을 따라 보이면서 포인트가 되는 기본 티인 것 같아요. 길이도 딱 적당하니 부담스럽지 않게 여기저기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매치해준 바지는 로고 needle parachute 팬츠 블랙 컬러예요. 이 바지는 배색 버클 포인트랑 H 로고 needle 포인트가 더해진 parachute 팬츠로 그리고 약간 볼륨감이 있는 핀턱 포켓 포인트로 인해서 실용성이랑 trendy함까지 잡은 바지인데요. 힙 포켓에는 헬레네 파리스의 이 H 로고 needle 자수 디테일이 더해져 있고 또 탄탄한 코튼 fabric으로 되어 있어서 편안하면서도 여유있게 wide한 fit으로 착용 가능한 바지예요. 이 look에 같이 매치해줄 가방은 짜잔! square stud leather 더플백인데요. 둥근 원형 모양의 백으로 stud 포인트들이 있고 또 스트랩 포인트까지 있어서 여러 look에 포인트를 딱 주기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이쪽에도 open closing 할 수 있는 포켓이 있고 수납력도 되게 넓고 좋은 편이거든요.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챙긴 가방인 것 같습니다. 이 옷에 이렇게 들어주면 이번 look에 같이 입어줄 outer는 짜잔! 데님 집업 재킷인데요. 입어준 모습 보시면 이렇게 딱 예쁜 crop 길이의 데님 집업 재킷으로 중간중간에 헬레네파리스 로고와 함께 메탈릭 포인트들이 더해져 있고 빈티지한 washing 컬러로 antique하면서도 락시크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재킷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한 저는 지금 이렇게 풀어서 연출해 주었는데 이렇게 재킷을 잠궈서도 연출해 줄 수 있고 귀여운 fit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끝까지 올려주면 이렇게 하이넥으로도 연출할 수 있어서요. 정말 여러 가지 fit과 다양한 무드를 줄 수 있는 재킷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오레오 layered string long sleeve 도트 블랙 컬러예요. 이 옷은 너무 귀여운 포인트들 많이 갖고 있는 옷인데요. 일단 가디건과 이 도트 top을 layered한 듯한 일체형 옷이에요. 이렇게 살짝 보이는 이 도트와 밑단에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도트 포인트가 특징이고 가벼운 아일렛 디테일로 unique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를 보여주는 옷입니다. open closing 할 수 없고 이렇게 딱 이 상태로 아예 나온 일체형 옷이라서 그냥 이대로 편하게 입어주시면 되는데요. 소재도 정말 탄탄한데 너무 편한 소재여서 이 실루엣도 딱 예쁘게 보여지게 해주고 이렇게 라벨 포인트나 단추 포인트들까지 너무 귀여운 무드를 주는 옷입니다. 깔끔하면서도 포인트 되는 옷으로서 적합한 것 같아요. 함께 매치해준 이 바지는 피그먼트 stud 부츠컷 데님 블랙 노멀 컬러인데요. 베스트셀러인 피그먼트 부츠컷의 카고 팬츠 간절기 new 버전이라고 해요. 일단 pigment washing이 들어가 있어서 다양한 look에 어울리는 빈티지한 컬러감이 매력적인 제품이고 슬림한 허벅지 라인과 또 pintuck 디테일이 잡혀있어서 다리 라인까지 슬림하게 해주는 예쁜 fit입니다. 그리고 back pocket에는 이렇게 H 로고 자수와 함께 이 antique한 stud와 헬렌의 graver 포인트가 더해져 있어서 뒷모습도 밋밋하지 않고 또 탄탄한 데님으로 되어 있어서 street하면서도 캐주얼한 무드가 다 소화 가능한 바지인 것 같아요. 이 look에서 같이 입어줄 outer는 짜잔! 이 fur 후디 집업인데요. 이것도 한번 입고 와보겠습니다. 음, 아까 그 후드 집업에서 이렇게 fur가 추가되어 있는 버전이라 더 보온성도 좋아 보이고 확실히 더 겨울 느낌이 나는 옷인 것 같아요. 역시나 똑같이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조금씩 fit에 변형을 줄 수 있고 소매랑 밑단에도 역시나 립 조직이 있어서 이렇게 귀여우면서도 깔끔한 후드 집업 fit이 나옵니다. 이 fur 디테일이 있어서 그런가 조금 더 풍성해 보이고 이 집업은 확실히 겨울에 더 입어주면 완전 예쁠 것 같은 옷이에요. 끝까지 잠겨주면 이렇게 조금 더 따뜻하게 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look인데요. 도트 shirring top layered long sleeve 도트 블랙 컬러예요. 이렇게 round neck의 long sleeve와 함께 도트 halter neck sleeveless가 layered된 setup인데요. 이런 shirring 디테일들이 있어서 바디 실루엣을 너무 예쁘게 정돈해주고 직접 묶을 수 있는 이 halter strap 디자인으로 체형에 맞춰서 다양한 styling을 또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렇게 밑단에 헬레네 파리스의 graver 장식이 있어서 빈티지한 무드까지 담아주고 있고 이 소재가 정말 탄탄한데 신축성까지 있는 fit이어서 입었을 때 정말 딱 몸에 아주 예쁘게 밀착되는 fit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딱 정돈돼 보이면서 깔끔해 보이는 fit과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것 같아요.
하의로는 crease layered unbalance 롱스커트를 매치해주었는데요. 이렇게 무채색을 입은 날에 스타일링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주 maxi한 볼륨감의 플레어 롱스커트예요. waist 라인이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folding되어 있는 듯한 fit을 주고, 그리고 소재가 다른 소재가 이중으로 섞여져 있어서 조금 더 풍성해 보이고 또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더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보이거든요. 밑단 라인까지 비대칭이어가지고 실루엣 자체가 unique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여성스러운 무드를 주고 싶은 날이나 아니면 또 힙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때 이용하면 좋을 스커트 같아요. 이 룩의 outer로는 이 승마 자켓을 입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또 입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는 이렇게 울 fitted 승마 자켓 블랙 컬러를 입어주었는데요. 울 fabric으로 제작된 빈티지 승마 자켓으로 이렇게 소매에 장식 포인트나 또 벨벳 버튼으로 고급스러움을 주는 자켓이에요. 그런 빈티지한 승마 자켓의 무드를 약간 재현하듯이 독특한 절개 라인이나 디테일 디자인들이 돋보이는 옷인데요. 두께감이 엄청 두꺼운 편은 아니라서 지금 날씨에도 딱 입기 좋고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빈티지한 느낌을 많이 주는 재킷이라 이십 대 중후반 분들이 잘 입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은 스타일의 자켓이에요. 그리고 이 룩에 또 포인트가 될 것 같은 모자로 이 그레이버 헌팅캡 레더 블랙 컬러를 가져와 봤는데요. 비건 leather 소재에 이렇게 사이드에 stud 포인트들까지 있어서 daily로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한 헌팅캡입니다. 스트랩으로 조절도 가능하고요. 이것도 한번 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완전 딱 가을 느낌 나면서 이런 여성스러운 룩이나 또 캐주얼한 룩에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모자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가을 신상 두 번째 haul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만나요. 안녕!